저는 이게 저거잖아요.
그럼 저를 배경으로 이따 가서 저기 산성을 배경으로 찍어야 돼.
아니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얘기를 들었어.
네.
희로성. 원래 여기 와서 해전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
겔라전을 하려고.
여기서 게릴라전을 하기 위해서 여기를 전초기지로 해서 주류산성을 무대로 해서 이제 부여까지 진격하기 위한 게릴라전을 하기로 했던 곳이죠, 이게.
수성, 공성.
예, 그렇죠. 저 여기서 예,
갑시다, 가.
네, 가시죠.
휴대폰 좀 가지고.
중국 당나라 배가 나타나서 <laughs> 할 수 없이 싸운 것이지.
할 수 없이 당나라 배 때문에 싸운 거죠.
예, 원래는 여기다 합류하려고 했어요.
아, 예.
32,000이.
예.
그러니까, 해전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, 수군,
32,000명의 왜 일본군이 와서
어.
그렇지.
여기 와서 이 백제 부흥군하고 같이
그래요.
맞아.
합류해서 이제 부여를 탈환하려고 했는데 이게 이제 당나라 해군을 맞닥뜨리니까 어쩔
그래.
그래,
수 없이 해전을 하다가
그렇지.
그 해전 준비도 안 된 해전을 했어.
해전 준비가 안 된 해군들이 와서 그냥 여기서 이제 전쟁이 지면서 동북아 한중일 그 역사 원형이 여기서 탄생했다.
끝났어.
그 말씀이네. 이제 완전히 이해가 되겠습니다.
빨라.